아, 이제 확실히 어둡네. 이 시간에 나오니까.
음, 진짜 어둡다.
지금이 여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아침. 오랜만에 아, 새벽에 촬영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나 적응이 안 돼.
<laughs> 여름에는 이 시간에 나오면 이제 해가 보통 뜨는데 이제 확실히 어둡네요. 또 이럴 때 나와야 아침 먹으러 가는 또 기분이 나니까.
아, 이게 묘미지.
음, 지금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해져 가지고 오늘은 또 청량리에 위치한 그 맛있는 국밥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쪽에 가서 맛있는 국밥 한 그릇 먹겠습니다.
아, 여기 너무 기대돼. 그래서 호감. I say ho, you say 감, 호감.
호감 호.
<laughs>
오전 여섯 시부터
어, 야.
이 시간에도 손님, 손님이.
그니까.
저희 선지해장국이랑요, 그 소뼈 호감, 그리고 막걸리 큰 주전자 하나 주세요.
아, 막걸리 큰 주전자. 뭔가 느낌이 있다.
작은 주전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아, 이게, 이게
이게 M이거든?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냄새가 여기까지 온다, 여기까지.
어, 진짜.
아, 사장님 이거 영수 리뷰 지금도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내장이야?
내장.
냄새 장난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황이 이거 만 오천 원짜리 아니지?
야, 아니, 아니야.
<laughs>
리뷰 뭐 드릴까요?
저희 그 반도말.
반도마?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게 리, 영수 리뷰 이벤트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대박이네.
어, 와, 대박이다.
아, 장난 아니네.
와, 맛있다.
응.
뭔가 그 막걸리도 아낌없이 주신 게 티가 나.
응.
<laughs> 이 정도면 아낌없이 주신 거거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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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준 티가 나잖아.
그지, 그지? <laughs>
음, 아, 그냥 부추 주니까 좋네. 이번에 부산 가서 돼지국밥 먹는데도 너무 좋더라고.
어. 부추 많이 줘서?
응.
금과 은 같은데?
짠.
어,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와, 통막걸리 맛있습니다.
네, 해장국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음.
<laughs>
아, 그리고 진짜 반찬이 엄청 정갈하게 나와가지고 백김치도 있고.
음. 보통 김치는 두 종류인데 이게 와, 씨. 무생채까지 나오네. 음.
난 여기 스지무침도 궁금했었거든.
오,
아.
나는 그런 막 닭껍질 무침, 막 스지무침 이런 거 보면
어.
음.
흥분돼.
그래, 약간 어. 안주류.
내장탕에는 선지가 있네.
오, 내장이라서 그런가 보다.
음.
음. 모듬 같은 거라서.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네.
그러게.
머스타드에 와사비까지.
와사비까지. 와사비 저 양 많은데 나한테. <laughs>
기가 막히구만.
기가 막혀?
이게 만 삼천 원이면 딱이네.
만 삼천 원.
고기 엄청 야들야들하네.
오, 제대로 또 이게 삶아져 있나 보다.
음. 너무 맛있다.
내가 그리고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무생채, 그러니까 약간 물의 느낌이 그 뭔지 알지?
응. 어, 막 나물 같은.
응. 나는 여기서 막걸리랑 물김치만 있어도 먹겠구만.
아, 근데 진짜로 반찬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니까 약간 조금 분위기가 청양에서 대접받는 느낌.
응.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망가져서 부추 한 단을 먹고 싶은데 전, 전 피디 너에 대해서 내가 요만큼 하겠습니다.
부추가 남자 정력에 좋나?
그렇다는데 아, 뭐 저는 뭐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어.
<laughs> 그리고 뭐 그거 먹는다고 해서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음.
아. 된장도 딱 시골 된장 느낌.
아, 맞아.
음.
큰일 났다. 맵다 맵다.
맵구나.
아, 막걸리 막걸리.
아, 고추 매워.
어, 약간 밥을 말았을 때 이게 연해지는 게 싫을 정도야.
음. 근데 밥은 말아야지.
말아야지 국밥이라.
어.
여기 탄수화물이 빠지면
안 돼, 안 돼.
안 먹는 게 낫지.
맞아. 진짜 솔직히 말해 안 먹는 게 나아. 와, 와 너무 맵다 진짜.
아, 청양고추 씨. 졌다 졌어.
어, 나 진짜 졌다.
와, 명량 그런 것처럼 청량이다.
<laughs> 청량대첩.
응, 내가 졌다.
와, 와, 너무 맵네. 와.
뭐 저희 켈리 광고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laughs> 형, 우리 얼마 전에 영상에 그 댓글에 우리 그 예전에 고등학교 친구 중에 그 와세라고 댓글을 달았더라고.
음. 어제 어제.
아, 어제.
음.
그래갖고 어? 와세? 그래갖고 청가가 이제 알려줘서 봤는데 이름 보니까 엄청 반갑더라고.
반갑더라고.
그치?
요새 그 유튜브로 댓글에 친구들이 조금씩 댓글을 달아. 어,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또 친구 중에 한 명이 나 되게 친했던 친구 있거든.
<laughs>
음,
맞아. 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친구 있는데 그 친구가 댓글을 단 거야. 그래서 너무 반가운 거야. 인스타 보고 댓글을 남겨, 이제 유튜브를 알게 돼서 너무 반갑다고 나한테 댓글을 달아놨길래 인스타 디엠으로 연락 주라고.
음.
어,
뭐 댓글로 계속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디엠으로 얘기하는데 자기 아들하고 딸이 있는데 어, 자식들한테 아빠 친구 유튜브 한다고 자랑했다고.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연락처 공유하고 전화가 온 거야. 바로.
어,
목소리 들었는데 지금 몇 년 전이야.
아.
거의 여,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 됐지, 그치? 내가,
언제 보고 안 봤어?
이십오 년 됐다.
내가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안 봤어.
어. 아, 진짜?
못 봤어. 어.
엄청 오래됐네, 그러면. 그치?
근데 첫 통화를 하는데 목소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대로야.
응.
오,
너무 반가운 거야. 그리고 그 친구도 나를 너무 반갑게 목소리 막 웃까 그냥 내가 여보세요 하자마자 그냥 웃어 일단.
아.
어, 막, 막 웃는데 그 웃음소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웃음소리랑 똑같은 거야.
<laughs>
되게 뭔가 좀 그리우면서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아, 춘천을 가야 될 일이 생겼네라는 생각을 했어.
음.
그 친구 때문에. 그리고 나서 어제 또 고등학교 때 친구가 댓글 단 거야. 고삼 때.
어,
와세라고 이제 걔가 외국의 그 독, 약간 독일 사람처럼 생겼잖아.
어, 맞아, 맞아. 어, 눈도 큰데.
나는 약간 그 남미나
그치. 너는 또 남미
그치.
어, 이, 이, 이쪽이잖아.
쪽이지. 어,
근데 걔는 이제 아예 그냥 백인 쪽이거든.
맞아.
유럽.
근데 걔가 그 친구야. 그 학교 다닐 때 그 지피지기 짝퉁 입어서 그 어, 여기 자포자기 입고 왔던 애야.
안 그래도 켈리 써 있는데. <laughs> 그치?
아빠가
지피지기인데 내가 읽었는데 지금 자포자기라 써 있는 거야.
지피지기.
근데 고삼인데. <laughs> 고삼인데.
수능 앞두고.
고삼인데 여기 자포자기 티셔츠.
와세라고. 그 친구랑 되게 착해.
어,
맞아요.
너도 알고 우리 셋 다 알잖아.
알지, 알지.
응.
어, 알아, 알아.
어.
근데 정말 좀 나는 대단하고 느꼈던 게 친구들이 실명 인증하잖아. 야, 나 누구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그렇게 힘들 수도 있는데.
아 근데 그게 왜 힘들어? 오히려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지.
그치?
응.
그치, 그치.
그럼 몰라 누군지.
어.
언급도 어려워.
몇 명
왜냐면,
응.
있었는데 자기가 누구라 말 안 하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그치?
가 그 웃긴 게 그거거든. 고등학교 때 그 친구가 가, 가슴 둘레가, 그러니까 몸이 좋아.
응.
너무 좋았지 그때
아,
어,
당시에.
엄청 좋았어. 학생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도.
어.
응.
친구들끼리도 막 모이면 운동하는 애야.
어.
그리고 친구들끼리 걸어다니면 일렬로 걸어다녀.
어, 응.
그러니까 보통 친구들은 한 그냥 이렇게 옆으로 걸어다니잖아 매일.
그게 뭔 말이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약간 키 순서대로 이렇게 걸어다녀.
쪼르르르.
어.
군대에서 일 년을 그거 하는 것처럼.
어, 어, 어. 근데 그때 우리 땐 삐삐였잖아.
그치.
근데 삐삐가 또 온 거야.
응,
왔는데 그때 삐삐 치면 이제 자기만의 어떤 번호를 쓰잖아.
음,
어, 맞아.
아, 뭐 보통은 이제 뒷번호.
어.
음.
아, 근데 얘한테 딱 삐삐가 왔는데 백팔 써 있는 거야.
백팔.
백팔.
그래서 백팔이 뭐지? 그래가지고 뭐 백팔육에 이런 건가?
아, 어.
뭐 해서 그냥 물어봤어, 학교에서. 야, 너 근데 백팔을 왜 찍는 거야? 했더니 내 가슴 둘레. <laughs>
와, 가슴둘레 백팔이면 씨.
가슴 둘레가 백팔이. 근데 만, 어, 만족하지 못하는 거지.
와.
걔 상남자네.
어, 이 학기 때는 더 늘리겠다고.
아, 그럼 계속 바뀌네.
대박이지.
응.
어, 근데 막걸리가 진짜 정이 넘치게 꽉 채워주고. 내가 아까 들었는데 엄청 무거웠어.
어, 깜짝 놀랐지. 네 약간 듣는데 막 손이 막 떨리더라고, 처, 처음에 되는데.
어, 이게 괜히 묻은 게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나는 미역냉국 엄청 좋아하거든. 오이냉국, 미역냉국.
아,
근데 지금 이 반찬이 거의 그 급이야.
아, 좋아. 어, 저기 무 들어간 거?
아 느낌이 좀 또 그 느낌도 있다.
응. 와, 이 시간에 여기, 와, 진짜 배달 진짜 얼마나 맛집인 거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각이 나는 거야.
아는 거지.
어, 그냥 지금 눈 뜨자마자 지금
음.
어.
이 해장국이 먹고 싶은 거야.
음. 근데 나도 이 맛을 알았으니까 시키겠어.
응.
만약에 내가 속이 해장을 하고 싶으면.
나 내가 연애, 연애 경험이 많이 없잖아. 근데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내가 소개팅을 해서 마음에 든 여성분이 있으면 나는 아침에 소개팅하고 이제 그 다음에 아침에 커피 쿠폰을 보내드렸거든. 난 그런 거야. 아침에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어제 우리의 추억을
그냥 한 번이면 족할 거를 그것도 여러, 그냥 매일 보내요.
어.
야, 야, 뭐 우유 배달 오냐?
비대면 커피 배달원이야 뭐야?
아니 그 반복적인 거를 하면 그 사람 머릿속에 남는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침마다.
음.
그, 그거는 좋아하는 사람도 그렇게까지는 안 보내.
음.
어, 그지. 안 되지.
어. 센스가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음.
음.
그 내가 항상 그 비유를 하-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음.
짝사랑과 스토커는 진짜 한 끗 차이라고 내가 이 얘기를 하거든.
어.
오.
아, 그지. 한 끗 차이지.
어, 짝사랑과 스토커는 너 한 끗 차이다.
진짜로.
종이 한 장 차이 정도?
그 뭐야.
진짜.
응.
그 뭐야. 속자지?
뭐라고?
아, 습자지.
습자지, 습자지.
습자지.
미친놈.
야, 속자지는
어.
어, 어?
그 다들 우리가 그 안에 갖고 있잖아요.
누구나 하나씩 갖고 있는 거.
음. 예, 누구나 하나씩 갖고 있는 거.
그 안에.
어.
어.
그치. 남자라면 누구나 하나 감추고 있는.
어, 어. 어, 우리 습자지. 어, 얇은 종이는 습자지라 그러지.
그치, 그치. 아니, 아, 그치, 그치. 아니, 나도 안에 갑자기 내가 나도 모르게.
완전 이거 자지러지겠구만.
아, 이거 괜히 상상되게.
아니, 속자지라니.
아, 예. 내가 아니 발음이 좀 어긋났나 봐.
이거 노란 딱지 붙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거 노딱 붙으면
어.
예, 내 발음이 좀 어긋났나 봐.
책임이야.
음. 아무튼 얘기를 이어나가자면, 그치, 그런 습자지 정도의 차이야.
예. <laughs> 그지?
근데 너가 하는 건 부담스럽다고.
아, 부담스럽다.
상대방. 상대방이 부담스러워. 왜냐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소개팅 하는 건데
음.
음,
지금 사귀기로 한 사이도 아니고 사귀어도 그렇게까지 안 준다니까?
그치.
나는 진짜 네 얘기 듣고 더 최악인 게 뭔지 알아? 심지어 그러니까 소개팅 하기 전에 연락처 주고받잖아. 소개팅 하기 전에도 보낸 적 있었어.
와.
아, 씨. 그러니까
그럼 무슨 호감의 표시지? <laughs>
어떤 그런 배려나 어?
어.
그런 거는 적재적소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정도가 있는데.
어, 적재적소에 딱 필요할 때 하는 거지 계속하는 배려는 불편함이야. 어.
음. 아, 맞아, 맞아.
음, 상대를 되게 불편하게 만든다.
나
Uncomfortable. 알겠어?
uncomfortable.
<laughs> 알겠어?
<laughs> 너무 불편한데? 어.
예.
어.
아씨, 방송을 빌어서 그분들한테 사과를 좀 보내야겠네.
아,
그래서 잘 됐냐고. 안
안
안 되지.
됐잖아.
되지.
야, 가서 속자지나 해. <laughs>
속 찾으라니.
아,
신박한 단어가 나와가지고 이거 씨. 아, 야, 너 오늘 자지도 말아라 진짜.
잠잘 생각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이걸 해야 돼 말아야 돼. <laughs>
근데 이거는 남성분들은 공감하는 얘기니까.
어, 어. 예전에 이제 우리 가, 그 술집에서 재강이랑 나랑 둘이 일할 때인데
음.
음.
우리가 주말에 진짜 엄청 바빴잖아.
아, 많이 바빴지.
어, 우리 그리고 이제 가게가 잘 될 때야.
음.
잘 되고 있는데 술 장사하는데 재강이가 그날 이제 트렁크를 입었나. 결혼하면서도 속옷을 관리를 안 해.
음.
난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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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난 멋스러운 사람은 내 속까지 다 관리해야 된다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 드로즈 안 입고?
나는 트렁크 지지하거든.
어, 이게 그래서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도널드 트렁크가 됐구나.
그래서 좋아했구나.
그치?
<laughs> 네. 트렁크를 입고 이제 일을 하는 거야.
음.
일을 하는데 이제 안주가 나왔잖아.
음.
안주가 나와서 안주를 갖다 주는데 <laughs> 자기가 잠깐 이렇게 삐끗한 거지.
그 여성분이었는데.
뭔가 어, 여성 여성분 테이블인데
어,
음.
삐끗하는데 트렁크를 입어가지고 거기가 이제 어,
음.
공간이 있어.
공간이 있잖아 이렇게.
음.
근데 갑자기 이제 그 허벅지와 이제 그 내 소중이가
이거
어,
부딪힌 거야 이렇게. <laughs> 음식을 놔두면서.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서 철썩 소리가. 근데 어, 소리 원래 안 나잖아.
소리가 안 나는데.
근데 그 온도 있잖아. 적정 온도와.
어. 그리고 이제 몸이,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릴렉스해지잖아. 여기가 릴렉스해지니까 이렇게 처져 있잖아 거기가.
그치. 맞아요.
어,
근데 갑자기 철썩 때린 거야 옆에.
음. 그치.
오른쪽 허벅지를 강, 강타한 거지.
어.
음식을
그 파이어 에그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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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파이어 에그가 어, 우리 고환이, 어, 장고환이, 장고환이 오른쪽 허벅지를 친 거야.
내려면서 계단 살짝 내려가면서 철썩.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철썩 소리 나니까 내 손님이 어머, 네? <laughs> 네? 그 손님은 뭔지 모르니까 안주를 내려놓는데 뭐가 철썩 소리 나니까 파도야 뭐야.
내가 거기서 일촌을 파도 탔어.
음.
잽싸게 땅 때리쳐 하던가 그래.
근데 근데 지 혼자 웃긴 거야.
아, 그지.
그치, 아니까.
우리가 우리만 알잖아.
어,
그래서 모르니까.
그지.
아,
와, 나 그때 진짜 민망하더라.
손님들은 아예 모르지 왜 그런지.
어, 나 미치겠더라고. 나 혼자
여러분 앞으로 그 철썩 소리가 나면 그 트렁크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어.
이게 달라붙는 팬티는 그럴 수가 없거든.
그치.
없지. 왜냐면 분리돼 있으니까.
여기가 공간이 생기거든.
어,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래, 얼마나 크게 했으면 <laughs> 손님이 듣고
그러니까 걸어가면서 얘가 벌써
어, 그치?
그 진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지.
<laughs> 링가 링가 링.
아, 여기가 포장도 보니까 잘 나가는 것 같아.
아이씨. 음.
그러니까 반찬이랑 세팅을 해주시는 걸 봤는데 반찬이랑 되게 꼼꼼히 담으시고
음.
어.
아, 그래서 배달이 더 많나 보다.
반찬만 봐도 지금 약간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간 거야. 오첩반상처럼 반찬 통이 달라.
음.
아,
일일이 이렇게 하나하나가 아니라.
음.
아, 근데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아침부터 만찬을 먹.
와.
여기는 잘 먹었습니다.
음.
너무 잘 먹었습니다. 요 카드고요. 저희 리뷰 이벤트 한 거 여기 있습니다.
아, 끝났어요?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습니다.
사진이나 촬영 한번 하고 해야 되나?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같이 이렇게.
<laughs>
아, 저희요? 저희, 저희 그 유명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
아, 그래도요.
네, 맞습니다.
뭐
아, 저희야 감사하죠.
그치.
사장님하고 사진 찍으면.
사장님 한번, 아니 카메라 한번 찍자 우리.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호감해장국 진짜 맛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맛있다.
너무.
해가 떴어요, 해가. 아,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일단 음식이 진짜 맛있어.
음.
어.
최고.
그러니까 우리 셋, 셋한테 너무 만족스러운 식당이었어.
와, 오랜만에 청량리에서 국밥 최고였어. 와, 해장국. 오.